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다. 하늘에서 내려온 이, 곧 사람의 아들 말고는 하늘로 올라간 이가 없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혹시 지팡이에 뱀이 감고 있는 그런 상징 보신 적 있나요? 그게 뭐를 상징하는지 아세요? 병원, 병원을 상징합니다. 의료시설. 이게 이 오늘 십자가 현양 축일 되어서 복음 말씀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떠나서 가다가 이제 짜증스럽고 고생스러우니까 투덜투덜 거린 거죠. 뱀들이 나타나서 그들을 물어 죽이는 겁니다. 이제 모세한테, 지도자한테 자꾸 뱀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물어 죽입니다. 어떻게 모세 고쳐주냐, 이런 그 높은 장대에 구리뱀을 달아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걸 보면 낫는다라는 그 이야기하고 병원을 상징하는 그 뱀 감겨있는 지팡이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직접적인 관계는 없고 뭔가 다른 어떤 유대의 관계는 있습니다. 아스클레피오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아스클레피오스는 아폴론, 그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아폴로의 아들이랍니다. 의술을 담당했던 신이었던 거죠. 근데 그 뱀이 이제 치료하고 있는데 한 마리가 기어 들어온 겁니다. 놀래서 이제 지팡이로 콕 찍어 머리가 깨져서 죽었죠. 조금 있다 보니까 다른 뱀 한 마리가 또 이렇게 오는데 입에 약초 같은 걸 물고 오더라는 거죠. 이렇게 머리가 깨져서 죽은 뱀한테 그 약초를 얹어 놓으니까 그 뱀이 살아서 이렇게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스클레피오스의 지팡이에 뱀이 감겨 있는 형상이 이 의료, 의술 이런 상징이 됐다 그래요. 그리스나 로마 가면 넓게 이제 신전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스 신전들. 근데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은 조금 떨어진 곳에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곳에서 환자들이 거기에서 쉬었다 가고 에너지를 보충했다 가고 뭐 이렇게 치유되어서 가는 그런 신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상징이 아스클레피오스의 신의 상징이 지팡이에 뱀이 감겨 있는 상징인데, 희한하게도 우리 그리스도교에서 나오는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보고 난 뒤에 사람들이 치유된 얘기하고 좀 접목이 되죠, 그죠? 이런 경우를 섭합이라 그럽니다. 섭합. 우리도 불교의 양식인데 나중에 그리스도교적인 양식이 들어와서 같이 융화가 된 게 있고요. 또 무교, 무속신앙의 양식인데 그리스도교의 양식이 들어와서 이렇게 섭합된 게 있습니다. 서로 배척하는 게 아니라 서로 좋은 가치들이 같이 뭔가 이렇게 묶여져 있는, 연대하는 그런 가치가 있는 거죠. 배경은 완전히 그리스도교의 또 히브리의 얘기고 그리스도의 얘기지만 이상하게 뱀 <laughs> 이런 것들이 의료와 치료와 같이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현대인들은 그것에 대해서 복합적으로 느끼는 것, 이게 바로 이런 현상들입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높이 매달리신 현양되시다라고 얘기하면 어, 엑스포라는 단어 아시죠? 무슨 엑스포, 무슨 엑스포, 큰 전시하는 것처럼 전시되는 겁니다. 드러나게. 좋게 드러나는 게 아니라 조선시대 때 대역죄인 이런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벌함과 동시에 다른 사람들한테도 임금님께 함부로 덤비지 마라고 신호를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목을 탁 잘라가지고 남자들도 이제 댕기를, 아, 댕기란다. 그 상투를 매던 때니까 머리를 풀어가지고 나무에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무서워라. 임금님한테 대들면 대역죄인을 거스르면은 저렇게 되는구나라고 서로 경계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 또한 그 당시에 가장 험한, 가장 무서운 처형틀에 처형되신 겁니다. 너희들도 저 예수처럼 저렇게 죄를 지으면은 나쁜 놈들처럼 저렇게 매달려 죽는다. 너희도 조심해라, 이런 겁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그렇게 처형받는 예수님을 보고 사람들은 무엇을 받죠? 구원을 받는 겁니다. 주님, 하나님의 아드님, 하나님 뜻을 다시 섬기고 찾는, 병들어 있는 육신뿐만 아니라 병들어 있는 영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죄인이었던가, 우리를 위해서 무지하게 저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구약시대에 뱀한테 물렸는데 구리 뱀을 보면서 치유되는 이야기처럼, 아스클레피오스처럼 어 뭐 뱀과 지팡이가 얽혀있는 그런 얘기처럼 이런 이야기 저런 얘기가 엉키고 엉켜서 근원을 알 수 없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죠. 맨날 티비 틀면은 정치인들 그야말로 추좋은 얘기들 나오고, 그죠? 또 맨날 뭐 엄한 얘기 나오는데 가끔씩 보면 폐지 줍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매일 폐지 주워서 팔아서 하루에 돈 벌어봐야 진짜 폐지 뭐 몇 킬로에 한 몇백 원밖에 못 받는 그 돈을 가지고 돈을 모아서 돌아가실 때 대학교에 기탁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얼마나 기탁하시냐? 몇 억씩 도네이션 하시는 겁니다. 그런 얘기 보면 아유, 저 할머니 자기를 위해서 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걸 모아서 세상에 공부 못하는 고학생들 위해서, 자기도 공부 못하고 어렵게 자라서 이렇게 사니까 다른 후세대 사람들은, 학생들은 공부 잘해서 훌륭한 사람 되라고 기탁해주는 그런 거 보면은 어, 맨날 정치 얘기, 살인 얘기, 범죄 얘기 보다가 그런 얘기 보면 마음이 따뜻해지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하나의 좋은 가치를 봄으로써 내 마음이 변화되고 내 삶이 변화되고 내 몸이 변화되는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그 옛날에는 광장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 장면을 봐야지만 됐지만 오늘날은 뭐를 통해서? 브로드캐스트를 통해서 방송들, 신문들, 유튜브들, 인터넷들 통해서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좋은 가치들이 보여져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의 좋은 사랑의 의미가 전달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살면서 힘들고 어려웠던 사람들이 그 가치를 보고 다시 한번 마음을 되새기고 살피고, 나의 삶만 고된 삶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 당신의 삶도 그 십자가의 삶에서 마지막 희생을 당하면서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뭔지 모릅니다 라고 돌아가시는 그 모습으로, 나 또한 내 삶에서 내가 원수 져왔고 내가 미워해왔고 앙심 품어왔던 이 세상에 대해서도 이 세상에 대해서 너그럽고 허허로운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나 자신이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구원의 가치를 보여주는 겁니다. 마치 뱀한테 물렸다가 뱀만 쳐다보면 나은 그 이스라엘 백성처럼, 이런 것들을 이제 어렵게 얘기해서 문화 코드, 심볼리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그 단순함 안에서 우리의 삶들이, 우리의 신앙들이 이렇게 꿰뚫어지도록 해주는 거죠. 여러분, 오늘을 그리스도의 현양 축일이고 내일은 무슨 날일까요? 내일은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고통의 성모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치들의 연속에서 연달아서 자꾸 그 의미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오늘 묵주 기도하시면서 특별히 어, 뭐 환희의 신비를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신비를 할 수도 있는데 고통의 신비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또 그 아래에서 마음 쓰시는 성모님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장 큰 십자가가 뭐던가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의 고통들도 예수님과 함께, 성모님과 함께 그분들을 바라보면서 내 내면의 상처와 아픔도 치유되고 낫고 정리돼가는 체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